이십일 세기 들어 초고층 빌딩 건축을 주도하고 있는 나라 중국. 그런데 최근 중국 정부는 갑자기 도시경관을 위한다는 이유로 높이 오백 미터 이상의 초고층 빌딩을 새로 짓지 못하도록 하고 이백오십 미터 이상의 빌딩을 지을 때에도 엄격한 규정을 지켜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헤이룽장성은 대규모 경기장과 극장, 박물관 건축 등을 엄격하게 제한한다는 발표를 내놨고, 원난성에서도 지나치게 많은 자금이 들거나 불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모든 프로젝트에 대해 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 여러 지방에서도 세부 규정이 속속 나오기 시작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부분은 경쟁적으로 초고층 빌딩을 지어왔던 곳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건축 중인 건물들도 피해갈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수저우에선 칠백이십구 미터 높이로 건설할 예정이었던 수저우 중난센터의 높이가 사백이십사 미터로 조정되었고, 선전시 역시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에 맞서겠다며 야심차게 올리던 건물의 목표 높이를 대폭 낮췄다고 전했는데요. 중국이 초고층 건물을 짓는데 열을 올리기 시작한 것은 이천 년대 세계 이 위인 상하이 타워를 비롯해 최상위 십 대 초고층 빌딩 열 개 중 다섯 개가 중국에 있고 삼백 미터 이상 건물이 팔십오 개, 백오십 미터 이상 건물은 무려 이천백칠십칠 개입니다. 그런 중국 정부가 도시경관을 핑계로 초고층 빌딩 건축 정책을 바꾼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계 초고층학회 대변인 데니얼 사파리크는 영국 데일리 메일과의 인터뷰에서 몇 년 전부터 중국 최고 지도부는 이상하고 낯선 건물은 더는 안 된다는 견해를 언론을 통해 밝혀왔다면서 많은 초고층 건물들이 확실한 임대 전망 없이 덮어놓고 공사를 시작하는 바람에 엄청난 부채가 쌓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초고층 빌딩은 한때 부유함과 첨단 기술을 상징했지만 유지하는 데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을 무시할 수 없게 됐다고 설명했고, 또 다른 이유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문이라고 하면서 중국 정부는 초고층 빌딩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에 매우 취약할 수 있다는 점 역시 고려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계속된 중국의 묻지마 마천루 경쟁. 과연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는 걸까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